태형이랑 진짜 많이 싸웠지.
어. 일단 침대가 일 차였고.
나도 내려가고 싶다였는데 이제 싫다 해가지고 네가 올라가지 않았냐, 나는 나름 배려로 올라간 거다, 바꿔줄만 하지도 않냐, 싫다, 이걸로 <laughs> 그냥 하다가 호석이 형이 입장하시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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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우리 침대 없을 때 바닥에서 세 명 잤잖아요.
어.
그것도 웃겼는데. 밥을 먹고 연습을 할 것인가, 연습을 하고 밥을 먹을 것인가.
아, 맞아 맞아.
너는 먹고 연습하자였고 여, 연습하고 밥을 먹자였고, 그 이걸로 다퉜는데 결국 그냥 화해하고 끝났죠 사실.
난 먹고 해야 된다. 먹으면서 해야 된다. 아, 그때 저희도 좀 예민했었어요.
맞아요.
멤버들 전체 다.
서, 서, 다른 사람도 예민하니까 나가서 싸워! 해가지고 <laughs> 맞아, 대답도 안 하고 나가가지고 나하고 똑같은 얘기 반복하다 야 너 다시 내려와!
아, 대답도 안 했어요. <laughs>
이러면서 <laughs> 내려갔다가 동그랗게 앉아서 얘기하다가 결국 저하고 슈가 형 나갔죠. 술 마시러 나가고, 그리고 제가 취해서 우리 그때 기억나요?
예.
그 뒤에 공원에서 둘이 다시 만나가지고 막 취해가지고 태형아 이거 아니다 이거 이러면서 영상 있어요?
어, 저 그 영상 아직까지 있어요. 영상.
이게 얘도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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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에, 네 이러면 안 돼. 저 아직까지 있습니다, 영상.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가 싸웠는데 지금 술 먹고 기분 안 좋아져서 왔는데 니 이러면 안 된다 이러는데 그거 영상으로 찍고 있는 애가 <laughs> 얘요. 니 이러면 안 된다 태형아. 한참 사투리 쓸 때 태형아.
예. 예민함?
음.
그러니까 불안하는 것 때문에 조금 예민한 그런 것들? 되게 좋은 친구고 이제 하나밖에, 하나밖에 없는 베스트 프렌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다가가기, 다가가기가 어려웠어요.
많이 싸웠죠.
근데 얘가 이제 시간이 지날 때마다 얘가 그런 불안감이 많이 없어졌어요. 얘를 표, 정말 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곡이 많지는 않았잖아요.
Ayo, 내가 누구?
아 잠깐.
Ayo, 여러분 내가 누구? 더 크게 누구?
얘가
저, 저는 저를 참 잘 알게 되었죠.
힙합, 그러니까
<laughs> 그 친구는 누군지 저는 잘
예전에, 예전에 화가 많았어, 지민이 형이.
그거는 어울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모르겠습니다 이게.
일기 멤버, 일기 멤버.
얘가 불안감이나 그런 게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딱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생각해도 제 성격 좀 이상했는데 정국이랑 태형이가 둘이서 같이 와가지고 그 욱하는 성질 좀 어떻게 하라고 막 제발 예, 바꿨으면 좋겠다 둘이 연습실 앞에서 그랬어요.
네. 어, 진짜? 어.
데뷔기 전에요.
데뷔 전에.
예. 근데 데뷔
지민이야말로 좀 되게 좀 많이 유해졌지 사실.
깨우네.
내가?
모기가 많다고. 다 같이 저 나쁜 모기를 잡자고. 끝끝내 저 형은 불을 켜줘. 진영은 참지 못하고 남준이 형 얼굴에 베개 던졌어요.
<laughs> 기억나요?
기억이 나질 않네요.
<laughs> 형 이 층 침대에 있을 때. 우리는 이사를 했죠. 새 집을 우리가 보러 가던 날 윤기 형은 베개 던졌어. <laughs> 아, 모자, 모, 모자 던졌다.
신발 던졌어, 신발. 신발 던졌어, 신발.
모자 던지지 않았어.
모자, 모자, 아, 모, 모자랑 신발 둘 다.
모자, 모자 이렇게.
근데 왜 그랬지?
그때 나랑 싸웠잖아. 왜 싸웠더라?
뭐, 뭐였지? 아, 나 웃길 것 같아.
방정하다가 싸운 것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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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초반 이사 갈 때였으니까 뭔가 그 비슷한 거.
아니야, 방정하다 싸웠어. 방...
알고 있었죠.
그런가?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 방도 진짜 하나밖에.
아, 기억, 기억나요? 그거 그렇게 싸우고 나서 돌아가서 우리 겁나 큰 피자 먹었어요. 옛날 청소 때문에 옛날 멤버들 남준이 형 뭐라 해가지고 청소 때문에 남준이 형 뭐라 해가지고
아니, 남준이가 자고 있는데 새벽에
잘 때 조용히 하라고 그렇게 화를 엄청 내고 화장실 가 코 고는 것도 코는데 화장실 가서 노래를 노래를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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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쳐다봤냐고.
코를 엄청
여보세요 밥은 먹었니?
조용히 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서 조용히 하고 있잖아 지금.
아니 그때 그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
그때 비 오는 날.
뭐지?
우리 연습실에서 싸워가지고.
무사 훔쳐갔지?
아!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친구 파트 투 나오냐?
이거, 이거 또 간략하게 얘기하면 연습실에서 정국이하고 저 싸웠어요.
네.
연습실에서 싸우고 제가 열이 받아서 얘 보고 이제 너 신경 안 쓸 테니까 니 알아서 해 하고 딱 나갔는데 정국이한테 전화 오더라고요. 형님 잘못했어요. 야 전화하지 말라 했잖아. <laughs> 야 형이 전화하지 말라 했.
그치.
연인, 연인도 아니고.
너 어디야 이랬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야, 너, 너 형이 데리러 갈 테니까 너 어딘지 얘기해 이러니까.
아, 드라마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비 온다 밖에서 비 맞으면서 기다렸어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그게 정국이 도착하고 약간 그 슬램덩크의 그거 이거 박수 치듯이 와가지고 아. 정국아. 아, 진짜 정국이 엄청 울었어 그때.
거의 드라마다.
가늠이 안 가는 게 아니라 일 회는 어차피 가 있어야지.
일 회는 춥지.
네. 형이 준비 타임이 너무 길었어요.
아니 보폭을 조금만 줄이면 된다니까. 나도 전속력으로 뛰어가서 거기까지 가는데 자꾸 나보고 뭐라 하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봐요. 그러니까 하고 나서 형이 이게 준비 시간이 길어가지고 이걸 좀만 타이트하게 빨리 가줬으면 좋겠다는 거. 근데 제가 형한테 무대적으로 이렇게 다가간 게 별짓이에요?
계속 이럴 순 없잖아요.
야, 이, 저는 거기서 기분이 나쁜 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봤을 땐 둘 다 그렇게 막 이뻐 보이지 않았어. 서로가 막, 막 얘기하는 게.
정신 차려. 지금 공, 공연이야. 팬들은 지금 어 미친듯이 줄 서가지고 공연 보겠다고 기다리는데 앞에서. 멜로디 우리 상남자 다 같이 해야 된다.
어쨌든 형도 한번 이게 들어봐주고 이게 해줄 수 있는 일이었어요. 내가 봤을 때는. 태형이 너는 내가 봤을 땐 그래. 나도 실수를 많이 하지만 어쨌든 형이란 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이건 정국이도 마찬가지고.
다들 전부 다 각자한테 되게 배려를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참 신기한 게 엄청 큰 싸움이 나도 우리 우리끼리 앉아서 일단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일주일 뒤라도 싸운 걸 그대로 가서 묵혀두진 않더라고요. 얘기를 하고 대책을 생각을 하고.
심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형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다 내 거였어요. 진짜 많이 싸우고 혼나고 했는데요.
우리 옛날에 먹었던 거 많이 샀는데.
야, 바나나 던졌잖아. 다 먹어라 이 새끼야 이러면서.
아, 다 먹으라고 던져. 그때 솔직히 좀 충격이었어요. 어. 살이 빡 돌면 이렇게도 되는구나.
너의 소원 하나는 뭔데? 저 마지막.
안돼! 안돼! 놓쳤어! 내 몸이 안돼! 박살났어!